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에서 온 바다소녀입니다. 되게 되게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네요. 거의 한 달 만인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네, 또 오랜만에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왔습니다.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바다소녀 엄마예요.
네, 댓글에 여전히 이제 엄마가 예쁘다, 딸이 엄마보다 못하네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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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네, 왜? 맞잖아. <laughs> 뭐가 창피해. 엄마의 유전자를 따라갈 수가 없죠. <laughs>
아니야.
예쁘십니다.
고마워, 이쁘게 봐줘서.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 혹시 제가 달려주신 거 좀 보이시나요? 저 교정기를 뺐거든요. 지금 플라스틱으로 된 걸 꼈는데 제가 치과 가서 정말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네, 가서 네, 이거 끝냈습니다.
아, 그치.
이제 거의 이제 끝이 보입니다. 근데 또 이 이야기를 엄마한테 했더니 엄마가 너는 말도 말아라. 북한에서는 야매로 집에서 이거 틀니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좀 깜짝 놀랐거든요. 엄마가 또 북한에서 이제 치아가 아파서 한동안 고생했던 기억이 있어서 엄마의 남북한 비교, 오늘은 치과를 털어봅시다.
음.
<laughs> 치과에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전에 딸이 왔는데 얘가 그 문자를 보내서 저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이렇게 뭐 치아 교정기를 꼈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빨이 그냥 알아서 지가 나오는데 거기다 교정기를 왜 끼냐 이랬더니 그게 이렇게 뭐 자리를 잡는데 그게 뭐 이렇게 하면 이쁘대요. 아, 정말. 그래서 교정기 끼고 보니까 이렇게 정말 그쯤하고 가지런하고 요렇게. 아, 근데 참, 아유, 니들은 참 행복한데 살고 있다. 내가 그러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옛날 이야기를 이래저래 하다 보니까 아, 너무 저도 막, 저도 제가 겪은 일이 지금 막 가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계속 그게 또 주제가 여기에선 겪어보지 못한 그런 주제들도 있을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오늘 얘기하면 좋겠다 해서 그런데 아, 저는 좀 젊었을 때부터 약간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치아가 좀 변변치 못했나 봐요. 그래서 쭉 하면 치통이 온다, 막 이렇게 뭐 쏜다, 막 이랬거든요. 이렇게 치통이 온다 그러면 뇌까지 막 이렇게 올리 꽂히는 정도로 막 이렇게 아픈 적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고생을 엄청 했었거든요. 젊었을 때부터. 근데 저희가 그 학교 농촌동원이랑 가고 이러면 그 옥수수랑 이렇게 볶았다 그러죠. 옥수수, 강내 닦개라 그러거든요.
강내 닦게.
그거랑 콩이랑 이렇게 닦아가지고 그 밥을 하루 세끼고 요만큼씩 주는 거 먹고 농촌동원하고 일하고 이러면 직전 작업부터 야간 작업까지 이렇게 하면 막 애들이 한창 클 나이인데 막 배가 고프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농촌동원 갈 때 그 엄마들이 배를 좀 골치 말라고 강내 닦기랑 이렇게 했어요.
맞아.
옥수수 이렇게 큰 솥에다 놓고 이렇게 막 닦아가지고 그 여기서 그 사카린이랑 그러는 걸 그거 이렇게 좀 뿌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가서 비닐봉지다 딱 막 이렇게 담아주면 그걸 조금 조금 이렇게 해서 꺼내서 먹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때는 그 좀 그 배고픔을 참기 위한, 그래서 콩 닦게 먹을 때도 치아가 이게 나가지 않을까 이런 걱정 같은 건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이게 되게 근기가 있잖아. 음. 배고픈데 무슨
그게 배고프니까 그냥 뭐 배고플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먹고 저녁에도 먹고 이랬었었는데 제가 남들보다 좀 치아가 부실했나 봐요.
이게 유전인 수도 있어요.
<laughs> 저희 엄마가 <laughs> 치아가 좀 약간 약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저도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다 그런 게 아니고 저한테 그 유전이 아마 고스란히 내려왔나 봐요.
음,
제가 20대 그 치통이라는 걸 이미 전에 느꼈고 엄청 그 막 이빨이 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냥 더 말 못하죠.
음,
너무 아프고. 근데 그때는 약이라는 게 전통편이라고 중국에서 넘어온 그 약밖에 없으니까 진짜 정말 그 약이 최고의 그냥 그 안심수단이어서 그 약을 먹고도 낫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요.
유명하죠?
그냥 깡짜로 본인 스스로가 그냥 아픈 대로 그냥 참고 그냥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앓기도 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게 여기처럼 뭐 병원에 가서 신경치료를 하거나 약을 타서 먹거나 이런 방법 자체가 없으니까 본인 스스로 아픔을 그냥 생으로 앓고 그다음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지가 알아서 썩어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그 위에부터 이렇게 쓱 썩다가 뿌리까지 이렇게 쭉 썩거든요. 그러면 그게 알아서 뭐 땅땅한 거 먹고 이럴 때마다 이렇게 부실부실 떨어져 나가요.
어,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이렇게 내가 이빨이 썩었네 이러고 어디가 뽑거나 이러면 좋은데 그걸 신경 쓸 겨를이 없이 정말 바쁘게 살고 이러다 보니까 그게 알아서 지가 썩어서 빠져 쭉쭉쭉쭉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제일 속상한 게 뿌락지가 남아있어요. 근데 뿌락지가 이렇게 뿌리 하나만 남아있는 게 아니고 그 뿌리 하나에서 이렇게 세 조각으로 이렇게 쭉 갈라져 있는 거예요.
뿌리.
근데 그게 거들거들 거리잖아요. 그러면 제가 병원에 간다 그래야 그냥 핀센트로 이렇게 뚝 뭐 잡아서 생으로 뽑으니까 그게 그거잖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도 마취 자체도 없고 이러니까 제가 집에서 거울을 앞에다 놓고 핀센트로 그 이빨 그 뿌리 남아서 이렇게 거들거들 거리는 거 그거 눈물 뚝뚝 떨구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았거든요. 그거 핀센을 소금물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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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저도 그런 적이 있어요.
와,
그래서 눈물 뚝뚝 떨구면서 그걸 뽑았더니 옆에서 지독하다고. 근데 그게 치통이 오는 것보다는 나오니까 그런 방법도 택했었거든요.
그냥 엄마가 못되게 그 지독한 건 알았는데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
그죠.
아, 막
그러니까 내가 알론이 뽑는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어금니 같은 데는 뭐 빠졌지만 어떻게 당장 뭐 거기다가 땜떼기를 하거나 이렇게 씌우거나 뭐 여기서처럼 임플란트 있거나 이런 자체가 없거든요.
어.
그냥 쭉 살면서 썩으면 그 앞에 이렇게 흉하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카바를 한다 그러잖아요.
음.
이렇게 덧신 씌우는 것처럼.
음.
그래가지고 병원에를 가야 그 재료비 같은 것도 뭐 그 무상 <laughs> 그 뭐 의료 <laughs> 뭐 그런 게 말뿐이지 뭐 재료 같은 거 저희가 다 사서 할 만한 돈을 지불을 하거나 이래야 되거든요. 치과 같은 경우도 그래요. 그러니까 개인이 그 집에서 그러니까 이미 전에 자격증을 땄던 분인데 집에서 이렇게 그 할아버지 있잖아요. 풍로 부엌에 풍구질 막 이렇게 해가지고 가마에서 그 이렇게 놋그릇 같은 거 넣고 재료를 이렇게 녹여서 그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뜨거운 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 틀 여기서처럼 이렇게 뚝 찍어가지고 여기는 금방 딱 찍어서 금방 가서 찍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다 뚝 씌워주고 이거 임시 보조기구예요 뭐 이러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세상에 그렇게 빠를 수가. 근데 북한은 그 집에서 이렇게 가면 그 뽑는 것도 사실은 진짜 좀 힘들긴 한데 그 마취제 없이 그냥 이렇게 생으로도 뽑아는 줘요. 그리고 이빨 해주는 것도 앞에 이렇게 씌워주는 거 그거 제가 아마 옛날에 봤을 것 같을 법한 그 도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하고 왔었거든요. 처음에 한국에 올 때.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렇게 노랗게 그렇게 이렇게 씌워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아, 반짝반짝해요. 노란데 그 동 갈아 놓은 것처럼 맞지, 엄마?
저 앞에 이빨이 썩어가지고 그게 도금한 것 같은 그 노란 동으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앞에 이빨 썩은 자리를 이렇게 해서 끼워서 맞췄었거든요.
내가 봤을 때 동인 것 같아, 그거. 음.
아, 그렇게 해가지고 되게 촌스러워 보였었는데 북한은 그렇게를 했어요.
어.
그래서 그것도 개인 집에 가서 돈 내고. 그래서 그 사람도 그러니까 학교를 그냥 공부는 했는데 병원에는 뭐 취직은 못하고 그냥 병원에 가야 돈 안 주고 이러니까 그냥 집에서 이렇게 자가로 그래도 오는 사람들이 입소문 타가지고 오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저도 소식을 그 아는 지인이 알려줘서 그 집에를 갔었거든요, 처음에. 그래가지고 앞에 이빨도 그렇게 했고 뭐 치과 치료도 어쨌거나 몇 번은 그렇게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가는 것보다 그 개인 집에를 가는 게 좀 사실은 좀 더 편한?
음. 맞아, 맞아.
예, 네, 더 친절하고 더 잘해주고 병원보다는 좀 나았던 것 같아요.
더 친절하고. 음.
그래서 아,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앞에 이빨은 그냥 보이니까 그냥 사람이 얘기하고 웃거나 할 때 앞에 이빨이 또 그러면 아주 젊었을 때니까 한창 젊을 때 그러니까 그냥 거기다 이렇게 끼웠는데
아, 기억나. 여기 노란 이빨이 하나 이렇게 웃으면 씩 웃으면 여기 반짝반짝 그 옛날에 약간 깡패들이 이렇게 쓱 웃으면 웃는 그런.
앞에 이렇게 약간 샛노래가 지금. 그게 진짜 옛날, 옛날 아주 옛날 그런 뭐 드라마에서랑 나오던. 근데 그게 그 재료 자체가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했었고요.
아, 아유.
뭐 씌우고 이런 것도 그냥 그렇게 금처럼 보이게 동으로 다 어금니 쪽도 그렇게 씌우는 거 그렇게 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음.
생각해보니까 엄마 그 나이가 한 5, 60대 되면 이렇게 이빨 빠지면 이빨을 더 씌우지 못하고 그냥 이게 뽑아가지고 이게 볼이 쏙 들어가신 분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제처럼 그냥 이렇게 쭉 그분들도 모든 어르신들이 다 아, 이빨이 빠지네, 썩었네 이러면 그냥 그대로 통증을 느끼고 아주 정말 고생 고생 고생하시다가 하나씩 하나씩 빠지고 어떤 건 너무나도 치통이 오고 막 이렇게 아프고 이러시면 뭐 가서 생이빨을 그냥 벤치로 쭉 뽑고 그냥 거기다 손 물고 와가지고 아 그냥 억지로 앓고 뭐 이러다가 어느 정도 몇 개 남았다 그러면 아주 하루에 가서 가지고 다 뽑아요.
할머니들. 음,
다 뽑고 그 잇몸이 아무는 시간이 뭐 한 2개월이면 2개월, 1개월이면 1개월 이렇게 있거든요. 그동안에 죽으로 이렇게 두시다가 그냥 그 틀니를 이렇게 하거든요.
음,
틀니 같은 것도 이자처럼 그 개인 집에 가서 그 이렇게 잇몸을 이렇게 찍고 나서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틀니를 해주는데 약간 걸리적거린다 그러나 껄뜨적거린다 그러나 아 그런 느낌도 있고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잇몸보다는 이빨이 그래도 나오니까 가짜라도 그래서 틀니를 그렇게 하고 그렇게 음, 거의 맞아.
음. 어, 그쵸, 그쵸. 음. 맞아, 맞아. 이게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이가 이제 성성한 이빨이 없다 싶으면 아예 다 뽑아버리고 틀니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도 이제 그 북한에서 약간 환갑이 지나면 선물처럼 이가 안 좋다 싶으면 다 뽑고 틀니를 이제 틀니가 비싸니까 그걸 해주는 게 약간 효도처럼 그런 이렇게 문화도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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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 다 뽑고 할머니 주무실 때 이렇게 딱 뽑고 담가 놓으면 여기 볼이 쏙 들어가 있잖아.
음, 없지.
맞아.
이빨이 없으니까.
근데 북한 사람들이 치아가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남한에 와서 이제 그 설문조사도 하고 새터민들을 한 대당 이제 무료로 이제 뭐 임플란트나 아니면 충치 치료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거든요.
음, 음,
대학교 병원 이런 데서.
음.
근데 거기에 신청한 사람들이 한 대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치아가 너무 안 좋아서 왜 이렇게 북한 사람들이 치아 건강이 안 좋냐라고 이제 그런 설문조사를 하는 것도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북한에서 그 막 그 젖니?
그치. 아, 다 나갔어. 생, 어,
젖니를 이제 뽑고 나서 이 치아갈이 하고 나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때 양치질을 거의 안 해요.
음. 관리,
어릴 때.
맞아.
그리고 밥을 먹고 그냥 자는데 문제는 이게 그 학교 다닐 때 엄마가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땅땅한 그 옥수수랑 콩닭게 이런 걸 주문해 간식으로 먹거든요.
음, 땅땅한 거 많이 먹어. 음,
그게 이제 배도 차고 흔하고 가장 구하기 쉬운 거고 이제 굶기도 오래가고 이러니까 그걸 먹는데 그걸 먹으면 치아에 진짜 안 좋아요.
음, 음, 맞아.
엄청 딱딱하잖아요. 이렇게 까닥까닥 이런데 그걸 씹어먹고 또 양치도 안 하고 그대로 자.
오징어도 있어요.
그리고 막 어릴 때 막 사탕 한 번 생기면 그걸 먹고 양치라는 개념이 거의 뭐 어른들도 없는데 하루에 한 번 했거든요.
음, 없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laughs> 살 때 군인들은 하루에 두 번인가 하더라고요. 아침 저녁으로.
음,
그거 보면서 되게 깨끗하다고. <laughs> 사람들 되게 깨끗한 평양 사람이어서 저런가 봐 이랬던 기억이 나요.
맞아.
저는 하루에 한 번만 저녁이었나 아침이었나 때만 했는데.
그러니까 이 체계적으로 여기선 아니 애기들도 뭐 양치하고 개들도 양치를 하는데
아, 잠깐만, 나 걔보다 못한 인생 산 거야, 엄마?
나도 그래. 아, 저 놀란 게 개도 양치를 하는데 저 양치를 하는 그 개념 자체가 성인이 다 돼서 거의 느꼈을 정도니까 다 이제 아플 때잖아요.
음. 근데 그땐 이미 치아가 아프잖아요.
근데 그때 뭐 하루 세 번 꾸준히 한다 그래도 그게 복원이 안 되잖아요.
음, 안 되죠.
그래서 아유 그냥 다 망가져 왔죠.
그리고 그 망가지는 과정에 엄마가 내가 충격적인 말을 들었는데 치통을 가라앉게 한다고 뭐 했다며.
음. 지매누리요.
아, 이거요. 지매누리를 응?
아, 막 죽을 듯이 아프고 너무 그냥 어떻게 막 발광이 지랄이 나갈 정도로 그렇게 너무너무 아픈 거예요. 막, 나 죽을 정도로 그렇게 아팠거든요. 그래가지고 며칠 피곤이 이렇게 쌓여있고 이러면 여기도 피곤이 쌓여있고 이러면 잇몸이 다 들뜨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한 개만 아프면 또 괜찮은데 여러 개가 어금니 쪽에 신경부터 시작해서 이게 다 안 좋다 보니까 그냥 너무 아프니까 막 못 자고 아름소리 내고 이러니까 그때 엄마인지 언니인지 저 어느 창고 저 석탄 쪽 구성에 가서 지 며느리를 잡아다가 그거 입에다 아픈 데다 이렇게 물고 있으래요. 아 그래서 사람이 진짜 죽기보다 까무러치는 게 낫다고 그거를 그 이빨 그 살겠다고 그래도 그거 이렇게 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됐는지 너무 피곤해서 그랬나 그것 때문에 그랬나 좀 어쨌거나 시간 지나서 좀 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참 웃기는 게 이게 민간요법이라 이래가지고 왼쪽이 아프면 오른쪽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게 오른쪽 손목 여기 그다음 오른쪽 이빨이 써면 왼쪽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신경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대요. 그래가지고 이 왼쪽이 아프면 뭐 오른쪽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을 다져가지고 여기다가 여기 딱 동맥 있는 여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핏줄이 있는 데다 마늘을 다져서 딱 놓고 비닐을 이렇게 꽁꽁 싸매래요.
음,
그 신경줄을 죽인다고. 그래서 제가 그 너무너무 이빨이 썩고 이러니까 아, 별일이라고 못하겠냐 막 그러면서 그렇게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 마늘을 마늘을 그렇게 다 다지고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그 놨더니 이렇게 흉이 물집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음, 보이나?
그래가지고 이제는 하도 세월이 흐르고 하니까 이게 흉터로 좀 남았는데 그때는 물집이 이따맣게 이렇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가씨가 벌써 이만큼 물집이 진 걸 그냥 그렇게 하고 또 다니기도 하고 좀 그랬었거든요.
아유, 진짜 내 말도 안 되는 민간요법이네.
그래서 이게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흉터가 생긴다는 그런 생각을 했으면, 근데 그땐 당시에는 너무 너무 아프고 너무 바쁘니까 그걸 언제 뭐 생각하고 어찔 겨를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민간요법이라고 그렇게도 해봤고요. 지 며느리도 입에다 막 물고도 있었고. 어쨌거나 뭐 좋다는 노릇은 그냥 다 해보느라고 했는데 결론은 여기처럼 그냥 이렇게 뭐 스케일링도 하고 정상적으로 뭐 이렇게 양치도 하고 그 정상적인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이런 건강 관리가 필요한데 그거를 놓치고 그냥 살다 보니까 이렇게 건강이 많이 나가 <laughs> 좀 그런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진짜 내 치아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진짜 앞집, 옆집, 뭐 남편부터 아내부터 다 치통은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엄마가 탈북하고 이제 옆집에 어떤 신혼부부가 이사 왔거든.
음,
근데 그 언니랑 친하게 지내면서 이제 설명절 때 송편을 같이 빚었어.
아, 음,
밤에 같이 빚고 있는데 갑자기 치통이 오는 바람에 대글대글 그러다가 새벽 2시에, 북한에 새벽 2시면 진짜 아무 데도, 그러니까 부모님 댁에도 안 가요, 그 시간에는.
음, 음. 그래, 맞아.
근데 그때 막 들려없고 병원 문 닫은 병원에 막 달려갔거든요.
어,
남편이 어쩔 수 없어서. 근데 저 혼자 남의 집에서 그 쌀 2kg 송편이면 엄청 많아요, 양이.
그래,
그 혼자 밤새 다 빚었잖아요. 그 언니가 아파서 이게 갔다 왔다 막 디글디글 그러고 막 이래서 네, 진짜 오죽 아프면 그럴까 싶었어.
아이고, 음,
네, 네, 저는 여기 와서 다행히 아, 근데 여기 와서 치과 가는 거 전 정말 너무 무섭거든요.
음,
사실 치과 사랑니 4대 뽑았는데 뽑을 때마다 마취를 분명 하는데 그래도 너무 아프고 치과 가면 그 더덕더덕 하면서 막 이 안에서 막 굴러다니는 그 소리가 너무 너무 공포스러워요.
음, 그치.
근데 북한에 비하면 정말
여기는 그래도 마취 다 하고 뽑는 게 그냥 크게 아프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아픈 그 다 뽑고 난 다음에 솜 이렇게 다 막아주고 지혈되고 해주고.
맞아. 지혈도 해주고
근데 그게 나중에 그 아픔이 몰려오기는 하는데 그 생으로 그 이거 핀셋으로 그 뿌리를 잡아 뽑는 그거에는 비할 바가 아니죠.
그래.
저도 여기 와서 이빨도 뽑아보고 이게 하도 치아가 부실하다 보니까 저도 이게 임플란트도 하고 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만만치는 않아요. 그래서 할부로 이렇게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안전하게 든든하게 이렇게 치아가 교정이 된다는 그 자체만으로 아,
그러니까. 음. 제가 말 듣기는 한국이 아마 세계적으로 되게 치아 이런 걸 되게 잘하는 걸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원정 와서 치료받는 사람들도 많다고 이제 성형외과도 그런데 뭐 치과도 되게 잘하는 걸로 들었어서 근데 병원 가서 누워있으면 되게 아프고 불안하긴 한데 잘못할까 봐 걱정되진 않거든요.
음, 많다고 들었어. 나도. 치과도 그렇고. 어, 그래.
근데 만약에 여기 있다가 이제 북한 가서 내가 충치 치료를 받아야 돼. 그러면 누워있으면 너무너무 불안할 것 같아. 그 막 생리를 뽑는다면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아파서 뽑으러 갔는데 여기 이빨 막 뽑고 이런다면서요.
음,
그래서 그 말 듣고 진짜 상식도 안 없, <laughs> 상식도 없고 이상한 민간요법에 사로잡혀 있고 제대로 된 교육도 없고 치료할 수 있는 뭐 이제 뭐 의료 장비도 없고 기술도 떨어지고 하니까 네, 그 안에서 정말 피해보는 건 그냥 평민들인 것 같네요.
음, 그래. 그치.
아, 이 땅에 와서
정말 다행이지.
다행이에요.
정상적인 스케일링 하는 자체만으로도 아, 제대로 갖춰진 치과에서 받는 게, 아, 이게 정말 안정되고 행복한, 어, 행복한 좀 두려움이다.
음, 맞아. 맞지.
이런 느낌도 저는 들었거든요. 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우, 스케일링 처음 받을 때 좀 무서웠어요. 이 사람들이 덤탱이 씌우는 줄 알고.
어, 맞아.
사실 필요 없는데, 아, 스케일링이란 걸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필요 없는데 시켜가지고 돈 받으려고 하는 줄 알았어요, 사실.
그래, 처음이지. 음, 음. 아, 처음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그런 생각이 살짝 들었어요.
<laughs> 맞아. 그게 왜 필요하지?
근데 나중에 보니까, 아, 이게 치아가 우리가 이런 걸 고치지 못했고, 제대로 된 이런 의료 환경 속에서 살지 못했으니까, 이렇게 다 망가져서 왔구나, 이런 생각이 제가 들더라고요.
이랬지. 음, 맞아.
그래서, 아, 정상적인 모두, 사람들은 다 가서 스케일링도 받고, 치아 관리 제대로 하고, 그러니까 모두 얼마나 이뻐요.
맞아.
활짝 웃을 때. 참, 이게.
아, 근데 다시 교정을 해야 된다면 안 할 거예요. 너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래도 그게 행복한 고민인 거지.
아, 뭐, 그렇긴 하죠. 지금 다시 이렇게 마음 편히 얘가 벌어졌던 치아가 합쳐져가지고 이쁘긴 한데 엄마 내가 치아 갈 때마다 두 손 꽉 잡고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laughs> 그래, 아, 그래.
<laughs> 어, 맞아. 어, 어, 얼마나 이뻐. 음, 그래. 나보다 낫다. 핀셋으로 어금니 뽑은 너보다 엄마다.
네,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그래. 그렇게 생각하면 얼마나 행복하냐고. <laughs> 행복한 고민하고 있어요?
아, 나는 죽어도 핀셋으로 못 뽑을 것 같아. 진짜 지독해.
아, 그래.
어우야.
그렇게 하고도 살았어.
근데 진짜 치아가 건강한 것만으로도 하나의 그 칠복?
음, 오복 중에 하나라고.
오복인가? 오복 중에 하나였잖아요.
어,
그만큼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엄마도 치아 관리 잘하고 우리 늙을 때까지 꽁꽁 씹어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그래.
네, 오늘은 치아가 아파서 입에 쥐며느리를 물었던 어머니와 네, 교정을 <laughs> 끝낸 딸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남북한의 차이는 정말 비교할 수도 없이 정말 너무 큰 것 같아요.
없지.
사실 여기 와서 지금 저는 이 땅의 삶이 너무 익숙해서 과거에 북한 얘기를 하면 좀 이게 개념이 좀 잘 성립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옛날 고망여 때 할아버지 세대에 살던 이야기를 제가 그 땅에서 살다 여기 와서 지금 여기 너무 익숙해진 이곳이랑 비교하다 보니까 좀
대한민국하고 보면 하늘하고 땅 차이예요.
정말 너무 너무 갭 차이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이건
그 속에서 자라는 저 어린 친구들, 젊은 친구들, 치아뿐 아니라 모든 건강 관리가 뭐 우선시되고 무료, 이게 무료를 떠나가지고 제대로 된 이런 환경과 그런 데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요.
그니까 맞아. 그랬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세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